안녕하세요 여러분, 엘에이 뚱패션입니다. 제가 이제 그 공지에 올린 것처럼 오늘 엘에이에 있는 음, 미용실에 왔어요. 원래 제가 오는 곳인데 어, 미용, 엘에이에 있는, 미국에 있는 미용실은 어떤가 궁금하신 점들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머리도 할 겸 한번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시끄러워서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일단 여기가 지금 글쎄 모르겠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미국은 인터넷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와이파이를 하는데도 지금 제가 일단은 와이파이를 여기 거를 썼는데 잘 안 돼가지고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다시 제 걸로 한번 try를 하고 있는데 아, 제발 별탈 없이 별탈 없이 좀 됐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오늘 제가 열한 시에 예약을 했는데 조금 일찍 왔어요. 조금 일찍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방, 좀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먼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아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알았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잠시만요. 네, 여러분, 응. 여러분, 이, 어, 오셨어요. 아, 나 미치겠어, 진짜. 여러분, hi 해주세요.
안녕.
어, 이, 이 사람이 이거, 이 친구는 지난번에 왜 저 방송할 때 한번 잠깐 나왔었죠?
내 얼굴을 왜 가리고 그래? 언제 나왔어? 언제?
안녕하세요.
나 나왔어.
응. 잠깐 기다리세요. <laughs> 제가 일단은 한번 여기를 둘러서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좀 제발 방송 안 끊어주기만을 바랄게요. 잠깐만요. 미국의 미용실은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언니, 언니, 잠깐 촬영해도 돼? 다른 분들 괜찮나? 어. 잠깐만요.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엘에이에 있는 아뜰리에라는 곳이에요. 제가 다른 분들 안 나오게 그냥 겉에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LA 한인타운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순전히 다 예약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냥 뭐 한국처럼 그냥 오는 곳은 아니고요. 아이 진짜 <laughs> 예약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근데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죠. 여기 미국도 좀, 아, 저분들이 원래 저래요. 여기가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은 얼굴 안 나오도록 조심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근데 여기 LA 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대부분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해외에서 여기가 지금 샤워하는 곳이에요. 머리하는 곳이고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이들 오시거든요. 해외 분들이 그래서 많아요. 여기가 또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메이크업 하는 곳인가 보다. 그런가? 신부 화장 막 그렇게 하는 데가 같아요. 아무튼 여기가 지금 엘에이에 이런 미용실이 있고요. 제발 이제 인터넷만 안 끊어지길 바랄게요. 지금 여기 이제 조금 있으면 곧 크리스마스라서 사람들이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갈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멋있죠? 그리고 제가 일단 옷을 좀 먼저 입을게요. 여기는 딱 들어오면 여기가 포토존이에요. 지금 사람들 여기서 지금 옷 입고 하는 그런 곳이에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 여기가 이제 옷을 입는 곳이라서 제가 옷을 갈아입으러 갈 거거든요. 잠시만요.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지금 다 찼나요?
아, 네.
아, 오케이. 네. 누가 있나봐.
안에 누구 계시는 것 같았는데?
아, 우리 언니 또 오늘 머리 한다고 좀 한 번 또 빼고 나오셨어요. 아, 못 살겠어요, 진짜. <laughs> 여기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곳이고요. 지금 제가, 제가 일단은 옷을, 여기는 이제 스웨터 입는 곳이에요. 되게 고급스럽죠? 되게 고급스럽죠? 자, 일단은 이 옷을 걸어 놓는 거고요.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옷이 쫙 있어요. 옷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음, 지금 목소리하고 그런 거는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너무 이른 시간이라서 한국에서 들어오시는 분도 없고, 지금 여기 미국에서도 지금 한참 아직 점심시간이 안 됐기 때문에 오실 수가 없어서 많이 못 들어오셨는데, 일단 누가 들어오시면 인사를 좀 드리면 물어볼게요. 잠시만요. 지금 제가 아마 음, 일단 들어오시면 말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좀 이따 얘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아마 오늘 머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많이 못할 거예요. 잠시만요. 나가보겠습니다. 근데 중간에 끊겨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 뭐라고 하지 마세요. 인터넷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샴푸하세요.
아, 네. 샴푸 어떻게 해야 되죠? 잠깐만, 제가 그러면은 이거를 여러분들 방송 보이게 일단 머리를 하러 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다 올려놓고 갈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음, 어떻게 하면 좋지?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응. 더 떨어진다. 거치대가 안 왔어. 응.
거치대가 안 왔어?
응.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좀, 이걸 좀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도 나오겠지?
여기, 여기.
응, 응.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안 나오네, 그래도? 아이, 잠깐만요. 여기 들어갈까?
아니,
안 되는데?
응. 안 되네.
응. 죄송해요. 이게 곧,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쏘리, 쏘리. 음. 이게 이렇게 하면 되긴 되거든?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응.
됐지, 됐지.
응.
아이씨, 바본가 봐. 자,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이렇게 우선 보고 계세요. 저 머리 감고 올게요. 잠깐만 구경하고 계세요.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고 계세요. 혹시 인터넷 끊어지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아니면 이따가 우리 언니 오면 우리 언니랑 얘기하고 계세요.
저번 주에 오셨으면 저는 했을 거예요.
자.
아, 여러분들 너무 추접스러운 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머리 하고 있는 거라서 저기 앞에다 그냥 놔두고 올라오니까 여러분 너무 아무도 없어서 좀 보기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들고 왔거든요. 지금 머리 감고 있어요. 아, 너무 몰골이 흉한데요. 창피하게.
귀신 나온다 생각하시고. 아마 머리 자를 것 같아요. 원래 잘랐었는데 다이빙 한다고 잘랐었는데 다시 기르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못 기르겠어요, 이제.
오늘 머리는 어떤 머리 자르는 거예요?
저는, 저는 이때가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단발머리요.
괜히 시원해요.
나이 드신 분이야?
그러신 것 같아요. 수, 수 선배님이셨어요.
어, 어.
저 잠시 가운데 테이블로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실서비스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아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머리 다 끝나고 나서 식당으로 가서 저기 할게요.
오늘 그 수 선배님이 또 은행에서 맛있는 거 좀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녹화를 해놓고 올려야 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녹, 녹음하고 있는 거니까 올릴게요. 지금 여기는 오전 열한 시 정도 됐어요. 진짜 시원해요.
조금만 더 올라주세요.
어, 시원해. 되게 여기 고급스럽죠? 여기 그냥 일반 미용실하고 조금 틀려요. 왜냐면 한국 분들도 많이 오는 주 고객이지만 외국 분들이 좀 많이 오기 때문에. 제 입술이 왜 이래요? 색깔이. <laughs> 꼭 이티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기는 지금 오전이고 평일이라서 조금 조용한 편이에요. 어, Hi 투가이즈 안녕. 목소리 잘 들려? 많이 시끄럽지? 아, 잘 들려? 어, 나 머리하러 왔어. 여기, 저기 엘에이에 여기 되게 유명한 미용실인데 나 다이빙하는 언니가 같이 하고 있어서 어, 나 너무, 너무 추접스러운 것 같아. 아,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 다행이다. 음악 소리가 되게 크거든. 또 이거 카메라를 저기다 두고 오니까 조금 너무 밖에만 보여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들고 왔어. 아, 아니, 아니, 이뻐지려는 게 아니라 머리 자르려고 이제. 어, 야, 너무, 너무 민망스럽다, 이제. 유튜브 올릴 때 좀 저거, 저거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무래도. 여기 머리 되게 잘해. 그 지금 가는, 잠깐만. 보여줄게. 잠깐 기다려. 구경시켜줄게. 지난번에, 응, 응. 고급스럽지, 되게. 멋있지? 아, 저분이 나 머리 해줄 사람이야, 오늘. 응? 언니? Hi 좀 해봐.
Hi.
<laughs> 자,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놓을게, 이제. 기다려봐. 아, 바본가 봐. 이렇게, 바본가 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의자 이렇게 나왔지? 야, 니네 동네 미용실하고는 잽도 안 되지, 당연히. 기다려봐. 됐나? 됐다. 잠깐만. 나 이쁘지? 여기 이쁜 언니들 계시잖아. 인사해. 여기 원래 이쁜 사람 아니면 여기 못 오는 곳이야. 잠깐만 좀 멀리 잡을게.
우리 이뻐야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머리 하는 것 때문에 아마 소통 못하니까 그냥 보기만 해.
뭐 마실 거 드릴까요?
음, 커피 마실까?
아이스 커피요?
아니, 아니, 나 아이스 말고 뜨거운 거.
뜨거운 걸로요?
나 요즘 커피 마시잖아.
꽃 이뻐.
잘 보고 있어. 여기 지나가면서 이쁜 언니들 많이 지나갈 거야.
조금만 섹시하게.
아유, 진짜 저 언니 때문에 못 살겠다. <laughs>
머리 짧게 가자.
어, 어, 나 짧게 갈 거야.
안 그래도 언니 줄여야 돼.
많이 길어졌지? 응.
진아 이런 모습 좀 짧게 가자.
한 번, 한
여기 미국 미용실이야. 한국 사람이 하는 거. 근데 거의 외국 사람이 더 많이 와.
이거 종종 하면은 와서 와시는데
그지, 그지. 아, 나 엄청 졸잖아. 콩 꿀고 졸았잖아. 아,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염색은 안 해도 되지?
이게 자르면 거의 까만 머리 나올 것 같아.
응, 응. 나 그냥 까맣게 가고 싶어.
깔끔하게.
배고파. 너무 배고파. 점심 못 먹다.
많이 뜨거워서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좀 식으면 먹을게요. 뚜껑 좀 열어주세요.
네, 여기 아니 아니.
혹시 이거 진해요? 안 진해? 어. <laughs> 손 씻어서 커피를 못 먹었어. 야, 저 언니 저기 닮았다. 저 언니, 저 누구지? 배용준 와이프 있잖아. 배용준 와이프 닮았어. 그 박수진인가?
어, 그래 그래 그래.
그지, 그지? 너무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남자분들이 더 많다, 미용사가. 죄송합니다.
여기 앞에
응. 아, 오픈했어? 어, 괜찮아. 아니, 먹을 거야. 나 먹어, 먹잖아. 오늘 머리하고 점심 먹방까지 같이 갈 거예요. 아, 나 머리 이제 못 기르겠어. 전 기르고 싶으면 그냥 가발 써야 될 것 같아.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정리 많이 했어?
나? 거의 다 했어.
언니는 옷하고 신발뿐이 없잖아.
아니야.
뭘 아니야.
없더라고.
그러면 이, 어떻게 이삿짐 차 부른 거야? 아니면?
응, 이사.
부를 정도로 많아?
응?
부를 정도로 많았어? 이삿짐 부를 자로, 부를 정도로?
오. 왜냐면 가구들이 있어서 소파랑 어 있었지.
아, 그게 있었어? 오.
소파랑 침대랑 막 해가지고 선반들이랑 그런 것들이 많아.
응. 침대도 있었어?
있었지.
언제 있었어? 침대 없었잖아.
침대 내가 말했잖아. 침대 하나 샀는데 아이케아에서 픽업을 잘못해갖고 조립하다 보니 침대가 두 개 됐어.
응. 어. 그게 뭐야? 어떻게 샀는데?
그 아이케아에서 픽업하잖아. 이제 내가 골라서 번호 해갖고 어디서 어디서 골라갖고 싣고 와서 조립을 해야 되거든.
어. 응. 응, 응.
근데 하다 보니까 뭔가 상자가 하나, 얼추 하나가 침대가 다 됐는데 상자가 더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이건 뭘까? 그래서 열어, 열어서 또 열심히 조립했더니 침대 하나가 더 있는 거지. <laughs>
어떻게 된 거야, 그럼? 다른 거 가져가서 맞았어?
하나를 더 픽업해 온 거지. 그러니까 모델이 다른 침대.
그러면 어떻게 돼?
그냥 두 개 나란히 놓고 썼었어. <laughs>
Oh my god. 그럼 그 다른 사람이 못 가져가는 거야?
아니? 그거는 내가 더 산 거지.
어쩐지 돈이 많이 나온다 했어, 계산할 때.
어.
어, 이상하다.
아, 그러면 어차피 언니 방 두 개니까 그냥 하나씩 넣으면 되겠네. 게스트 오면. 아니, 왜 그랬어?
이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인터넷으로 오더했어?
아니,
그럼.
아니, 이제 내가 그거를 했는데, 거기 일하는 애가 그거 방 없는데 근데 하나 더 주워야 된다고 해가지고.
응. 어머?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그 옆에 있는 딴 걸 집어오라는 거였는데, 얘가 엉뚱한 걸 집어.
응. Oh my God. 못 살아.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서.
세상에나.
걔는
근데 어차피, 어차피 <clears throat> 필요한 거니까.
아니, 그 여자들이 그거 침대 한 방에 나가니.
왜?
룸메이트
이게 룸메이트 있다고? 누구?
그, 그
아, 그래? 나 요즘 카톡을 못 봤나 보다. 그 룸메이트 구했어?
어, 내가
누군데?
여자.
누구한테?
어?
누구한테 그 먼 데까지? 아, 진짜? 쟤 데리고 와서 쟤?
어?
쟤는 짐이 많아서 안 된다며.
아, 걔는
아니, 혹시 구슬이?
우리 집에 다, 아니,
구슬이? 그래?
쟤, 쟤는 우리 집에 다 모아서
어머. 아니, 아는 사람이라고? 누가 있을까?
응.
오, 다이빙해? 아, 스무고개, 저 스무고개 들어갑니다, 스무고개.
그리고 아마 우리 가족 진짜
응? 다이빙 하는 사람이야?
아니,
여자야, 남자야?
남자야. 딱 검색하면 답 나오지 않아? 내가 다이빙하는 사람 아는 남자가 누구가
그러니까, 저기 오빠야? 케빈 오빠? 잘 됐네, 잘 됐네. 그 딸도 있는데, 딸?
딸은 학생이야.
어. 아, 갔어?
어? 아, 못 갔지.
갔어? 아, 다른, 아니, 다른 데 갔나?
딸은 그 내가 아는 기숙사에 있는
음, 잘 됐네, 잘 됐네.
그리고 너는 그리고 혼자 살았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따로 같이 있는 게 아니고?
걔네가
잘 됐네.
근데 지금 내가 말을 못했어. 못하다 그러고 아니, 가장 중요한 거는 지자체 싫어해.
맞아. 그것도 사진 찍는 것도 싫어하는 거야.
되게 싫어해. 비밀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그래. 맞아, 맞아. 집이 그 근처 어디였어. 응. 잘 됐네. 근데 보드 타러 다니고.
완전 내가 보기엔
어. 아유, 괜찮지. 엄마 혼자 하는 것도 낫지. 집값이 얼마가
모르는 사람 놀래.
당연하지. 둘 다 남자들이니까. 볼까? 잠깐만요. 이걸 옆으로 옮길게요. 스바이즈야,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아, 아, 네트워크 안 좋다고 빨간불 떴다. 지도 몰라. 어, 어떻게 끊어질 수도 있어. 빨간불 뜨면 어떡해. 이렇게 잘 봐봐, 빨간색. 저렇게 되면 이제 끊어. 그러니까 야외 방송하는 게 되게 힘들어. 이래서. 음. 할게요.